여기에 있을 제자는요. 지금은 이제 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하나가 더 붙는데요. 옛날에 금문이나 고대 예서까지는 여기가 붙지를 않는 게 많아요. 그래서 옛날에 갑골이나 이런 것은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쓰였죠. 여기 한 획을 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상관없는데 이걸 이 앞에 것으로 보면 여기에 한 획이 생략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원래 이게 귀자는 지금이야 이제 획순서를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예서나 전서에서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것도 많아요. 그래서 순서는 조금씩 들어 올리다 하는 끌제, 들어 올릴 제자예요. 그래서 해가 뜨면은 이렇게 물건을 이제 들어 올린다 이런 뜻이.
이게 진월이라는 2월 진월, 이 진절 조금 이따 설명하죠. 절기 중에서 우리가 이 진절이라 하면은요, 진월이라 하면은 음력으로 2월 달을 말해요. 2월을 갖다 진월이라고 그러는데 음력 2월 달 정도 되면은요, 올해 2018년도 2월 한 16일 정도가 4월 5일, 그러니까 초파일, 아니 식목일 정도 돼요. 그래서 그때 씨를 뿌리고 파종을 한다고 그래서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진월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때 되면은 이제 하늘에서 음기와 양기가 서로가 교차해 가지고 천둥도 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비가 많이 내리거든요. 그래서 이때 이제 조개 껍질을 가지고 고대에는 여기에 조개 껍질이란 뜻이에요. 조개 껍질을 가지고 이걸로 흙을 파가지고 옛날 고대에는 씨를 뿌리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진이라는 게 원래 농사에 씨를 뿌리다. 근데 이제 이것이 이제 비우자가 이게 그러니까 구불곡자로 붙으면 이제 이게 이 글자가 농사농자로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천기와 지기가 이제 막 교차하는 시기. 그래서 이 일반적으로 하늘의 천기는 5월 양력으로 5월 어린이날, 어버이날 이전까지도 갑자기 한 번씩 냉기가 내려와서 서리를 내리거든요. 그래서 고추라든가 도마도라든가 안 그러면 열대작물 있잖아요. 가지 이런 것 같은 것은요. 그때 일찍 심어 놓으면은 냉해를 입어가지고 위에 그러니까 몸살을 해요. 한 번씩 위에 순이 다 타버려요.
갑자기 추워.
얼어요. 예. 그래서 안전한 것은 그때 5월 8일 이후에 완전히 그러니까 냉기가 갔을 때. 얼마 전에 그래서 우박이 막
맞아요.
얘들 그러니까 눈알 만한 거 떨어지고 그랬잖아요. <laughs> 아, 그래 콩알 만한 거였나?
표현이 재밌으셔.
예, 그래서 여기 진절은 음력으로 2월달인데 음력 2월달이 보통 4월 정도 때, 4월 5일 정도. 예. 여기까지. 2월달 진절에 이런 뜻이에요.
그럼 우리 한글도 해야죠.
예.
그럼.